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여전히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 어, 철저하게 발열 체크를 하고 손 소독을 하고 난 다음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아, 통과.
어, 아이고.
통과.
어, 정상 아주 정상.
아, 통과, 통과.
어.
네, 발열 체크, 그리고 손 소독, 그리고 이제 명부까지 다 작성을 완료하였기 때문에 저희는 마스크를 벗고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중, 즐거운 이천 원 시간입니다. 저는 중고차 전문 분야 이
네?
저는 중고차 전문 분야고요. 이천 원에서 이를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이슌스튜디오 대표 천정우이고 어, 이천 원에서 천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 원의 원을 맡고 있는 애드스튜디오 이혜원입니다. 그래서 저
그래서 이
천!
원입니다.
예! 네, 오늘 저희가 모실 분은 누구시죠?
네, 보이시나요? 잘 못하네요. <laughs>
뭔가
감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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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디
뭔가 이 기타와 음악 이런 것과 관련돼 있으신 분인 것 같은데
네. 비엔아이의 음악의 신을 맡고 계시는 분을 오늘 만나뵈러 왔습니다, 저희가.
음신
와우, 예, 예.
본인 소개를 하는 게 제일 잘 맞을 것 같아요.
네네.
이분 같은 경우는.
그러네요.
네.
예, 저는 노래로 인간을 이롭게 하는 유더스타 엔터테인먼트 대표 노래하는 강코치입니다.
강태민 대표님이십니다.
강태민 대표님,
예.
네.
유더스타, 유더스타의 강태민 대표님.
유더스타.
네, 맞습니다.
네.
송익인간.
아, 송익인간.
송, 송.
네.
네.
홍익인간이 아니라 송익인간.
송익인간.
우리 맥스챕터에 한동안 유사품이 나와놨어요.
예.
아.
대표님이 송익인간 했는데 누가 홍익인간, 홍삼을 이롭게 한다.
홍삼.
공익인간, 공간을 이롭게 한다. 뭐 차익인간, 차로 이롭게 한다.
아.
해서
원래 원조의 의미는 무엇이죠?
아, 이제 송익인간, 그러니까 S O N G 말 그대로 이제 노래, 노래로 인간을 이롭게 한다라는 이제 뜻을 제가 이제 나름대로 그러니까 말장난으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는데 주변의 반응이 예, 굉장히 좋았고 그때서부터 좀 뭔가 그 슬로건처럼 지금까지도 잘 예, 우려먹고 있습니다.
네. 송. 음. 네. 너무 좋았나 봐. 꾸준히. <laughs>
예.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아, 아, 뭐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훌륭한, 예, 제,
저한테 선생님이셔가지고
아, 또 애제자라고.
예, 제자입니다.
아,
네.
예.
송, 노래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좀 예술 이런 거고 사업 이런 거랑은 조금 이제 좀 반대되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음.
다른 분들보다도 이제 스토리가 좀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음악만 하는 사람이었죠. 음악, 어, 음악만 하는 사람이었고, 뭐 말 그대로 그냥 뭐 노래를 부르는 사람.
음. 어떤 음악을 하셨었나요?
그러니까 가수인데 이제 무명, 철저한 그
어.
아,
무명의 그 고독한 그런 세월을 이제 보내고, 저희 이제 유일한 이제 생존 수단은 이제 보컬 트레이너라고 해서 그러니까 노래를 이제 지도하는 이제 일을 이제 십여 년 동안 이제 쭉 진행을 했었죠.
어, 네.
그러다가 이제 결혼을 하고 첫 아이가 이제 임신을 하는 중에 되게 막연하게 해왔던 일로만 뭔가 이렇게 가정을 내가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이게 책임진다라는 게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냥 갑자기 불현듯 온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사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정말 많은 인복과 이제 좋은 그런 상황과 환경 덕분에 결국에는 자본금 백만 원으로 창업을
어, 네.
오,
했고, 그게 이제 유더스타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였고, 거의 뭐 일 인 기업처럼 그렇게 시작을 하고 한동안 그렇게 진행을 했죠. 그래서 유더스타 엔터테인먼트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해서 그 디지털 싱글이라고 해요.
네. 음.
스토리를 이제 작사화 시키고 멜로디화 시켜서 그 음반을 만들어주는 일을 하고 있고, 무대에 세워주는 일까지 이제 해주고 있죠.
음,
이제 전문용어로 이제 쇼케이스라고 하잖아요. 딱 봐도 이렇게 굉장히 보잘것없게 생겼잖아요. 예, 일어서기 굉장히 민망하거든요. 저는
편하게 앉아서 이야기하셔도 돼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노래라는 어떤 저의 어떤 재능을 개발하기 전까지는 뭐 아무것도 어필할 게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저는 중학교 거의 이, 삼 학년 때까지 왕따였어요.
어,
굉장히 심각한 노래라는 거를 하게 됐고, 또 부르면 부를수록 연습을 하면 할수록 노래가 많이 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알아주기 시작했고, 뭔가 이렇게 인기몰이를 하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노래 덕분에 아, 쟤 노래 잘한다.
오.
그래가지고 제가 두고두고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쯤 생각을 해보니까, 아, 정말 자존감이 없고 매력이 없던 내가 결국엔 노래를 통해서, 그리고 또 무대를 통해서, 또 나만의 음반을 통해서 나라는 어떤 정체성과 그 매력과 그런 자존감이라는 게 생기게 되었구나.
네. 어.
아, 그렇다면 이제 과거에 나의 그 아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요즘 되게 주변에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좀 다가가고 싶은 마음으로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던 거였죠.
음. 대표님을 아, 아, 이런 걸 하는데 어떤 사람을 추천해 줘야 할지 또는 내가 생각은 있지만 선뜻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자존감이 없고, 그리고 또 뭔가 매력 증진 뭐 이런 뭐 저의 스토리를 빗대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창업을 시작하자마자 아, 난 이렇게 사업을 할 거야 라고 시작을 했던 게 아니라 그건 나중 일이에요.
음.
노래 잘하는 사람, 끼 있는 사람들, 가수를 꿈꿨다가 포기했던 사람들을 타겟으로 두고 그렇게 시작을 했던 건데
음.
어,
어, 지갑을 안 열어요.
끼가 없고 노래도 정말 못 부르고 뭔가 자존감이 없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 음반을 내려가는 니즈가 강하다라는 사실을 알고서부터 그렇게 시작을 했던 거였고, 그래서 이제 그걸 질문한 거에 대해서 연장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 심각한 우울증에 걸렸던
음. 어, 네.
청년, 뭐 자살 시도도 엄청 많이 했었고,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자기만의 음반을 내기로 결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작사라는 걸 하잖아요.
어.
이 작사라는 작업을 통해서 본인이 이제 자기 발견이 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삶에 대한 의지가 생긴 거예요.
음.
어, 전 그걸 보고 어, 실제로 눈물을 흘리진 않았지만 되게 짜릿했던 순간이었고, 시니어에 대한 상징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나이는 있는데 아직도 막 정력이 살아있고 막 핸드폰 막 유튜브도, 어, 유튜브도 막 굉장히 잘하고, 근데 자존감은 떨어져 있어요.
맞아요. 그 열정도 있고, 그쵸.
왜냐면은 사회적으로
이제 내가 설 자리가 없다고 많이, 네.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실제로 그런 대우를 받으시고 어필을 하고 싶고 놀고 싶고 뭔가 사람들한테 나 이런 거 하고 싶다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자기만의 음반을 냈을 때 굉장히 행복해 하시고 정말 적극적으로 막 사람들한테 동네방네 막 소문 내면서 자기 자랑하는 걸 보면서 자기 가족들 그리고 또 동년배들 친구들한테 막 야 대단하네 대단하네 이런 인정 받으시는 거를 봤을 때
음. 그러면서 또 자존감이 또 생기고, 네.
어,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그 어떤 정체성을 항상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이외에도 아, 지금 그 감동 스토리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 노래를 가지고 사람을 이롭게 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어쩌면은 그 고객님들 덕분에 자연스럽게 생겼던 것 같아요.
어.
로고송 많이 하셨잖아요.
어우!
대표적인 로고송 회사도
네.
네, 뭐 글쎄요, 뭐 바른 치킨.
몇몇 회사 이름만 한번 우리가 알만한 회사.
그 우리가 육십 개 치킨 이영자가 선, 선전한 거 있잖아요.
네네네. 네.
오, 육십 개 치킨보다 사실 더 많, 먼저 나온 거고 더 깨끗한 오십팔 개 치킨으로 유명한
아,
기름에 숫자를 적어서 배, 배달을 해줘요.
어, 횟수.
아.
들어, 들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몇 개째지? 다 같이 세어보자. 하나, 둘, 셋. 누구보다 바르다고 바른 치킨.
여드름 치료제 중에 그 미세침으로 특허를 낸 그 화장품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티샤 에이씨
예.
세븐.
세븐이라고 진짜 저희가 만든 그 로고송 중에 제일 좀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 중에 하나고,
오.
따끔따끔 거리는 걸 깔끔깔끔 사라질걸.
직접 다 작사 작곡 음악까지 다.
제가 이제 다 하는 건 아니고 기획은 이제 전적으로 제가 하지만, 그리고 이제 뭐 멜로디라던가 작사는 그 저희 이제 직원과 저희 팀원들 그리고 저랑 같이.
네. 음. 사실 뭐 보컬 트레이너 분들은 많이 계시고 엔터테인먼트도 되게 많은데 꼭 유더스타여야만 하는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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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가끔 이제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너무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제가 일단 노래를 되게 못 불렀었고, 그러니까 타고난 사람들이 있어요.
음. 네. 어.
근데 그분들은 실제로 수강생들을 받을 때, 지도할 때 그 수강생들을 그 뭐라 해야 돼, 공감하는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아무래도 어, 단적으로 제 스승님들은 다 타고나신 분들이었어요.
어, 네. 어.
그래서 항상 되게 많이 혼났고 되게 자존감이 항상 노래를 배우면 배울수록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낮아졌어요. 노래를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타고나지 못한 사람들이 거의 일반적이지, 타고난 사람들은 전 제가 봤을 때 비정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어떻게 그들한테 접근을 하고 또 기다릴 줄 알고 또 어떻게 솔루션을 제공을 해야 될지 너무 잘 안다라는 거죠. 일반인들이 음반을 내겠다라고 굉장히 겁없이 어쩌면 용기 있게 이렇게 도전을 하실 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그분들 음반 내주는 거 되게 힘들어요.
그쵸.
그러니까 솔직히 노래 잘 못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를 음반을 내려고 하려면은 내려간다고 하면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어야 되는데
그쵸. 낸다는 게.
그렇죠.
저는 그 퀄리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저만의 어떤 그 디렉터의 마인드와 디렉터의 자세와 그 기술을 그때까지 음악을 했던 그 세월을 명분으로 그게 제가 그렇게 잘 다가가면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앞으로 다 발매 성공했죠. 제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아유 그래도 뭐, 뭐 말은 또 뭐 노래 진짜 못하고 끼 없는 사람들 뭐 이렇게 얘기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있으니까 뭐 했겠지라고 나름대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 진짜 <laughs> 노래를 못하시고 아 정말 끼가 없으신 분들을 되게 했다라는 거죠. 예, 되게 했다라는 거죠.
오.
최근에 그 지방에서 오셨던 육십 대 어르신도 엠벌 앨범 내신.
예, 이분은 경찰 공직생활을 오랫동안 하셨더라고요.
어, 네.
아버지가 이제 노래를 이제 좋아하는 거를 이제 아시고 한번 제안을 했던 거야.
음.
한번 음반 내보시지 않겠냐.
어.
행사에서 또 싱어로.
와, 대단하신 분이네.
어, 그, 아,
제이의 인생을 또 사시네요.
근데 여기 와서 이제 음반까지 내고 더
예.
네.
본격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시고.
와.
그러니까 또 광, 전라도 광주에서 또 음반 내시겠다고 이렇게 서울까지 올라오시는데 또 감동이 되잖아요. 좋았어요. 행복했어요. 딱 아버지, 아버지 세대뿐.
아, 연령, 나이, 성별 구분 없이, 그죠?
예,
일반인 대상으로.
누구든 참여할 수 있고.
예, 예. 근데 분명한 거는 음치 박치는 안 됩니다. 따로 트레이닝을 먼저 받고 진행을 해야 되지.
아, 음반.
예.
근데 음치 박치인 거는 어떻게 알, 아나요?
그, 그러니까 그, 어, 그러니까 그 기준이 진짜 말 그대로 <laughs> 음을 못 맞추거나 리듬이 엉망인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지.
네.
아, 해보세요. 아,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 <laughs>
이런 분들은 쉽지 않아요.
아.
어, 훌륭합니다.
오, 수제자.
<laughs>
아, 요즘 연습 안 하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대표님의 삶의 목표 또는 사업의 목표, 대표님의 최종 목표를 들어보고 싶어요.
음, 음. 장황한 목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설 지나고 바로 또 직원도 한 명 고용을 해서
오.
했죠. 했는데
네.
이야.
이제 코로나가 딱 터졌죠.
아,
아,
코로나, 예, 코로나 터졌고 지금도 계속 이제 아이엔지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매출적으로 장황하게 세웠던 그 목표를 전혀 이루지 못했습니다, 사실은.
저 스스로도 그렇고 우리 회사 그 자체의 어떤 내공을 뭔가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정말 좋은 그 기회였고 그런 과정을 지금 계속 어, 그 과정에 계속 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다져가는. 음.
코로나를 통해서 이제 뭐 미래가 앞당겨졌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떤 업종들, 어떤 서비스가 이제 각광을 받을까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콘텐츠들을 이제 많이 접하면서
아, 네.
음.
나름대로 되게 희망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제 코로나 블루라고 하잖아요.
아, 네.
사람들이 되게 나를 찾으려고 하고 뭔가 나에 대한 어떤 그 정체성에 대해서 항상 어, 궁금해하고 이제 거기에 대한 어떤 니즈와 그 갈증이 앞으로도 이제 많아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반을 만드는 그런 과정에 꼭 그, 그 사람의 어떤 스토리를 제가 이렇게 요구를 하고 그리고 또 그걸 작사화시키고 이제 멜로디 시키는 이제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이 이제 나를 찾는, 나를 발견하는 그런 과정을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꼭 겪게 되더라고요.
어.
언젠가는 이 코로나가 없어질 거고 사람들은 그 나, 나를 찾는 그 서비스에 엄청 돈을 쓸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 또 니즈가.
예, 그래서 저는 어, 이게 사업이지만 더욱더 정말 이 사람들을 향한 그 이타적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하고 정말 그 사람들의 어떤 음반을 만드는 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 영혼을 치유하는 데 집중을 하고 싶고 어, 정말 이 유더스타를 통해서 노래를 자존감을 얻고 나만의 음반을 정말 하나쯤은 간직을 하는 그런 상황이 꼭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바람이면서 또 어쩌면 추상적일 수 있지만 저의 그게 목표예요.
네. 음.
음.
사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비엔아이를 시작을 했던 거예요.
아, 네.
아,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비엔아이 역사와 유더스타의 역사가 결국엔 비례한다라고, 예, 비례한다라고 보면 돼요.
거의 비슷하게. 오.
그러면 지금까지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비엔아이고, 앞으로 사업이 더 발전되기 위해서는 홍보 또는 광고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요.
그렇죠.
저희가 또 이 자본주의적 광고 홍보 채널이다 보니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구만.
예, 예, 그렇죠.
네네네네.
어?
우리, 우리,
<laughs>
아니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안 한 분은 없다는.
네, 뭐 근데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저희도
그러면
예.
뭐
여기서 오늘 방송은 네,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여기서 끝나는 거죠. 예.
단돈 이천 원으로 본인의 사업 유더스타를 홍보하시고 싶은 마음이 있으십니까?
있으시다.
컨셉이 이천 원이어서 이천 원을 내지만 아, 제 마음은 그 이상이라는 거 아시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And
단돈 이천 원만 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늘 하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게 대표님 앞에서 하려니까 약간 부끄러운데 한번 같이 해봐도 될까요?
예.
인스타그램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정말
저희가 이제 비엔아이 맥스챕터 공식 인스타 채널에 유더스타와 대표님의 성함을 넣어서 저희가 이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갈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대표님의 강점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해시태그
키워드 짜잔
유더스타,
유더스타.
유더스타.
음. 두 번째,
자, 두 번째 짜잔
짜잔
나만의음반,
나만의 음반.
나만의 음반.
세 번째,
나만의
짜잔
송익인간.
송익
송익인간,
송익인간.
인간.
네.
유더스타, 나만의음반, 송익인간.
음.
네.
네, 이 세 개로 해갖고 열심히 적어가지고 계정까지 같이 넣어가지고 저희가 홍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초 이제 대표님의 이제 사업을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저희가 이제 매주 원래 위클리를 하잖아요.
어.
네.
그런 느낌으로다가
음.
네, 절대 재촬영이 없습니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자,
큐.
네, 유더스타 엔터테인먼트 노래하는 강코치입니다. 저는 어, 진심으로 노래가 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고 믿거든요. 어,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우울해하고 있고 저 역시도 그런 시간들이 좀 종종 있었던 것 같아요.
땡! 들었습니다.
어, 송익인간 강태민 대표님 항상 사업에 파이팅 하시길 바라고 저희 이천 구독과 좋아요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태민 대표님.
아, 물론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저희 이천원 다음 주에도 어, 아침 일찍부터 대표님들을 만나 뵙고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부탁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자, 그러면 이제 대표님 노래 한 곡 하시면서 이제 마무리 하시죠.
아, 그러죠.
네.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